오늘은 내 차를 내가 원하는 스타일로 꾸미는 자동차 튜닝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튜닝할 때 이게 합법인지 불법인지 헷갈리신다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사실 자동차 튜닝 관련 법이 꽤 엄격해서 잘못하면 벌금, 보험 보상 거절, 자동차 검사 불합격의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 차를 멋지게 꾸미고 싶을 때 딱 어디까지가 합법이고 어디부터가 불법인지, 그리고 튜닝 후 반드시 챙겨야 할 검사, 보험, 등록 절차까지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자동차 튜닝은 무조건 금지된 게 아닙니다. 법적으로 허용된 범위 내에서는 합법적으로 가능합니다. 대표적으로 가능한 튜닝은 외관 디자인, 서스펜션, 휠 타이어 교체, 머플러 교체, ECU 매핑 등이 있는데요. 법에서 정한 기준 안에서는 멋도 살리고 안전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럼 외관 튜닝부터 보겠습니다. 휠과 타이어 교체는 차종에 맞는 사이즈로 인증 제품을 사용해야 하며 데칼 스티커 붙이기, 차량 컬러를 바꾸는 wrapping이나 도색은 대부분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단 번호판이나 전조등 등 중요한 부분을 가리는 행위는 불법이니까 꼭 주의해주세요. 다음은 성능 관련 튜닝입니다. 서스펜션, 즉 차 높이 조절은 가능하지만 너무 낮추거나 너무 높이는 건 안 됩니다. 일반적으로 최저 지상고가 9cm 이상은 돼야 안전하고 도로주행도 가능합니다. 또 배기구, 즉 머플러 교체도 많은 분들이 하시는데요. 이때는 인증 제품을 사용하고 소음 기준을 지키면 합법입니다. 기준은 보통 정차 시 95dB 이하, 주행 시에는 105dB 이하이며 차종별로 조금씩 다릅니다. 배기가스 규제도 꼭 통과해야 교체가 가능하니까 이 점도 꼭 기억해주세요. 마지막으로 ECU 매핑입니다. ECU 매핑, 즉 엔진 관리 시스템 튜닝도 인증된 업체에서 사전 승인을 받는다면 합법입니다. 단 배출가스 기준은 반드시 충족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절대 하면 안 되는 불법 튜닝은 뭘까요? 대표적인 것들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배기소음이 너무 큰 머플러로 바꾸는 경우입니다. 비인증 제품으로 교체하면 자동차 검사에서 100% 불합격이고 도로에서 소음 규제를 초과하면 단속 대상입니다. 소음 때문에 이웃 민원도 많고 벌금도 꽤 센 편이니까 조심하세요. 두 번째는 램프 불법 변경입니다. 예를 들어 전조등을 빨간색, 파란색, 보라색 등으로 바꾼다면 무조건 불법입니다. LED나 HID로 바꿀 때도 정식 인증한 제품이 아니라면 검사에서 탈락합니다. 셋째, 차량 높이를 너무 낮거나 높게 바꾸는 경우입니다. 로우 다운이나 에어 댐프 튜닝, 예쁘긴 하지만 지상고가 9cm 미만이라면 검사 통과가 불가능합니다. 너무 낮으면 도로에서 긁히거나 사고의 위험이 더 크기 때문에 법적으로 제한되고 있어요. 넷째, 출력 튜닝인 매핑이나 터보 추가 같은 경우입니다. 이전에는 가능하다고 알려드렸지만 무조건 사전 승인을 받고 구조 변경 등록까지 해야 합니다. 안 하면 보험 가입 거절이나 보상 불가 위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번호판 훼손, 미인증 브레이크 부품 사용, body kit 등도 불법입니다. 이런 건 안전기준 위반이라 사고 시 무조건 불이익을 받을 수 있으니까 꼭 주의하셔야 돼요.